안녕하십니까. 영인에듀 EJU 생물학을 담당하고 있는 강사 김보용입니다. 오늘은 영인에듀 EJU 생물학의 강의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내 EJU 생물학 강의 현주소를 말씀드리면, 첫 번째, 전문적인 지식을 갖춘 생물 강사의 부족입니다. 한 강사가 보통 두세 과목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한 과목에 집중하여도 부족하지만 이것이 현실입니다. 두 번째, 단순 암기식 생물 강의입니다. 과거 EJU 시험의 경우에는 단순 암기를 통해 어느 정도의 점수를 획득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세 번째, 모의고사의 부족입니다. 일반적으로 시험을 대비해서 기출문제를 풀이하는 것에 국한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온라인 강의의 부재입니다. 핵심 생물 강의를 들을 수 있는 온라인 콘텐츠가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이와 달리 영인에듀 EJU 생물학 강의의 특징은 첫 번째, 수준별 강의 콘텐츠입니다. 기초 핵심 온라인 강의와 기초 핵심 그리고 심화 및 응용을 갖고 있는 오프라인 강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해를 기반으로 한 생물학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자체 제작한 모의고사 및 문제풀이를 통해서 고득점의 학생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EJU뿐만 아니라 문부성, 본고사, 구술면접까지 해결할 수 있는 강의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최근 EJU 생물학 시험의 동향을 보면 특정 생화학 반응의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는 문제, 생화학 반응 및 실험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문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단순 추론, 그리고 기출문제를 기반으로 한 변형 심화된 문제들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근간 10년간 EJU 생물 신경향 출제 빈도를 보면 2010년부터 2013년까지는 약 3에서 4문항, 2014년에서 2017년까지는 약 5에서 6문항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올해 2019년의 경우에는 평균 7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이처럼 신경향의 출제 빈도가 증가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예를 들어 생화학적 흐름의 세부 기작을 물어보는 문제와 실험 과정의 세부적인 과정을 물어보는 문제, 그리고 과거엔 특정 과정의 위치만을 물어보는 단순한 문제였지만 현재에는 그 과정의 세부적인 내용을 이해해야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학생들과 생물은 암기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생물을 암기만 하면 여러분의 점수도 암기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생물은 사이언스입니다.